회장님이 주최하는 이 한마음 경로 잔치가 우리 어르신들에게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시 어르신들을 잘 모셔야 가나구가잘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효도구청장을 표방하고 열심히 어르신 정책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어르신들이 살기 좋은 그런 관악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르신 여러분 화이팅! 지금부터 관악공동체 관악도단체 일부를 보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민 의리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서 한성의 복귀를 바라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국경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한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신네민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소개할 때 겸해의 박수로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행사를 주관해주신 정순 봉사의 이정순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공동 개체의신 배종우 대한 노인의 바라구 재장님 참석하습니다 행사를 주관해주신 전현인 뉴스 박평호 공동 대변님 참석하겠습니다. 관악구의 장동식 의장님 참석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서울시의왕 정승 의원님 참석하겠습니다. 관악구 구의 장영수 의회 운영위원님 참석하겠습니다. 관악구 구의 도대용 보건 덕시 위원장님 참석하겠습니다. 관악구의 이동일 도시건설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관악구의 임춘수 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관악구의 주선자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관악구의 김수미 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관악구의 박용규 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관악구 구 의원님 안한영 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관악구 구의회 김연옥 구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관악구구의 손숙희 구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관악구의 위성경 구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계속해서 더불어민주당 원내부대표이신 관악구가 박민규 의원님께서 오늘 에, 바쁘신 일정이 있어서 참석을 못해서 대신에 우리 네, 사모님께서 이소영 사모님께서 감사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관악구 구청장님 박준희 구청장님 참석하겠니다 종순 네, 봉사의 우리 이종순 회장님 이사 말씀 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우리 처음으로 이렇게 관악구를 위해서 경로단치를 하게 되었는데 어, 신들 모시고 재밌게 놀다 가시라고 오신 자리니까 그냥 흥겹게 노시다가 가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공동 주최이신 대정웅 대한노인회 관악구지의 회장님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관악노인지회장 대정웅입니다. 오늘 경로잔치를 더욱 빛내주시기 위해서. 물철 취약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관악의 큰 아들, 박준희 구청장님, 또 장동식 의장님, 정태호 국회의원님과 박민규 국회의원님께서는, 어, 국회에서 전쟁이 아닌 전쟁 때문에 지금 못 오시고 계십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어르신들께서는, 우리나라의 경제 발전을 위하여 헌신과 노력이 있었기에 오늘의 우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관악구지에서는 어르신들께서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구청, 구회 등 관계 기관이 다양한 복지 정책을 펼쳐 주실 것을. 제안하며 어르신 복지 향상에 더욱 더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어르신들을 위해 마련한 경로잔치 신나고 흥겨운 공연을 마음껏 즐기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경로잔치에 함께 해 주신 모든 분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오늘 행사를 주관해 주신 전원진 뉴스 박병독 공동 대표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laughs> <laughs> 안녕하십니까? 가락구 어르신 여러분. 오늘 이 가락구 어르신 한마음 경로 단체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전공식 부위원 그리고 지역사회의 여러 시민들 함께 모시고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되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어르신들께 감사와 존경을 표하고 지금 현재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이렇게 되도록노력해주신그 노고에 감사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부디 편하고 즐겁고 행복한 그런 시간이 되실 것을 비정하지 않겠습니다. 아울러 행사를 준비하신 모든 관계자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혹시 여러분들 빠뜨리지 않았나 해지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박진희 구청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끝으로 말씀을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제 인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관악구의 장동식 우리 의장님 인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관악구의 장동식 의장입니다. 네, 오늘 관악어르신 한마음 공로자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대 준비를 했으신 대한노인의 관악지 배종 회장 등을 기렸던 관계자분과 귀한 귀한 방문해주신 오늘의 주인공 어르신들께 감사 인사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는 어르신들이 그 동안의 노고에 대한 감사를 표하기 위해 마련한 뜻깊은 잔치인 만큼 축하 공연도 마음껏 즐기시며 행복하고 편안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어르신들은. 지역사의 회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관악구에는 어르신들이 존중받고 행복한 관악구를 만들기 위해 앞으로도 다양한 복지 정책 추진과 예산 지원에 더욱 힘쓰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오늘 하루 마음껏 죽이시고 늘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관악구청장님 박준희. 구청장님 모셔서 인사말씀 드겠습니다 <laughs> 네, 어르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관악구의 대표일꾼 효도구청장 박준입니다 힘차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정말 떨어지는 낙엽에만 내가 서 있어도 마치 신이 된 듯한 청명하고 아름다운 가을 날입니다. 오늘 어, 한마음 경로잔치 개최를 어, 부총장으로서 진심으로 어, 축하를 드립니다. 어, 이 성대한 행사 준비를 위해서 어, 정순봉사의 이정순 회장님 그리고 공동 주최하고 계신 우리 배정웅 회장님 그리고 전해리 어, 뉴스 박영록 대표님을 비롯한 어, 관계자 여러분께도 진심 어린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경로 잔치는 어, 그동안 지역 사회 발전을 위해서 헌신해 오신 어르신들에게 대해서 그 노고에 조금이나 어, 보답하기 위해서 우리 이종순 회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이 성대한 어, 행사를 어, 개최하게. 된 자리입니다. 이렇게 어르신들을 위한 뜻깊은 자리니 이만큼 오늘 하루 많이 웃으면서 어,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효도구청장으로서 우리 어르신들을 항시 잘 모셔야 된다는 생각을 시 갖고 있습니다. 어, 어르신들이 건강해야 가나부가 건강하고 어르신들이 행복해야 가나부가 행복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어두 가지 방점을 찍고 있습니다. 하나는 정말 115개 경로당에 또 다섯 개 복지관에 알찬 프로그램들이 진행돼서 아침 식사를 하고 나면 빨리 경로당 가서 프로그램을 따라 해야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쾌적한 환경 속에서 그런 프로그램이 진행되도록 하고 있고요. 또 한쪽에서는 내가 일하고 싶으면 정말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자리란 말로 최고의 복지라는 생각으로 어, 많은 일자리를 만들고 있고 이제 올해는 182억 원의 예산을 어, 들여서 일자리를 4,380개의 일자리를 마련했습니다만 내년에는 이제 195억을 들여서 더 일자리를 늘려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방금 보니까 제가 평소 존경하는 우리 김성한 음, 우리 선생님 가수님도 지금 뭐 여섯 분이나 준비를 하고 있어서 어, 인사말은 작게 해야 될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서울의 모든 시름은 어, 내려놓으시고 정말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누구 닮았다고요? <안> <laughs> 잘생겼어요? <laughs> <laughs> 出ない気持ちがち。 샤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하세요안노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콜이세요안하안하요안녕이세요 안녕하세요. 요

え <music> Субтитры подогнал Игорь Субтитры сделал DimaTorzok